자, 이제 썰 풀어봐봐. 영상 찍고 있으니까 니 썰 날라간다.
좋아요.
이제 유튜브에 올라가는 거야.
인플루언서 되는 거예요?
응. 자, 볼게요. 자, 4페이지죠? 두 번째 장 뒷면. 이제 구름 첫 번째 장 뒷면. 구름 만들어지는 과정이네요. 프린트물. 책에 있는 것도 한번 펼쳐주시고요. 구름 만들어지는 과정. 기억 말고요.
이거 너무 갖다 놓은 게 아마.
몇 페이지입니까?
여기요.
더 앞에.
여기 했지 않아요?
했어요. 자, 맞습니다.
그러면 여기 맞지 않아요?
62페이지.
2페이지.
네, 62페이지. 페이지 날려주고요. 알았죠? 노트 62페이지. 자, 이제부터는 이제 구름 만들어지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아니, 공기가 상승하면 구름이 만들어져요. 다 배웠어요. 그런데 공기가 상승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첫 번째, 그 주변 여러 지역들보다 상대적으로 더 뜨거운 지표가 있을 거야. 따뜻한 지표. 땅이 따뜻하면요, 이 땅에 있던 이 공기들도 따뜻하지 않을까요? 맞지? 그 지표에 머물러 있는 공기는 따뜻하게 데펴지겠지, 어느 정도. 맞죠? 따뜻해지면요, 이 공기가 같은 시간에 이동하는 횟수가 많아지면서 차지하고 있는 부피가 커져요. 더운 공기가 차가운 공기에 비해서 부피가 더 큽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기가 상승할 수 있어요. 가벼우니까요. 부피가 살짝 커지면 가벼워서 뜰 거예요. 주변보다 가벼우니까, 밀도가 작으니까요. 아, 다 필요 없고요. 그냥 공기가 상승한다.
상승.
상승한다.
근데 공기는 위에도 있잖아요.
맞아요. 근데 대부분의 공기는 다 어디 있어요? 바닥에. 대류권에 빡 밀집되어 있지. 대부분의 공기는 위로 올라갈수록 공기가 없잖아요. 희박하잖아요. 맞지? 지금 구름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그림으로도 한번 볼게요. 공기 덩어리가 위로 상승한다고 지금 그림이 그려져 있어. 보입니까? 공기가? 이걸 이해를 돕기 위해서 내가 좀 약간 말도 안 되는 거지만 살짝 다른 얘기를 할게요. 그 풍선 같은 거 쌤 어릴 때 불어가지고 전교생이 다 같이 하늘로 날려보냈거든.
네.
초등학생 때? 꿈을 실어봅시다 하면서 적어가지고 뭐 붙여가지고 풍선 만들어서 좀 날렸던 것 같은데?
음,
아, 풍선에다가 적었나? 뭔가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 너희들은 그런 거 한 적 없어?
음.
근데 그 풍선이라는 게 이렇게 불잖아.
그럼 이 풍선 모양 이렇게 유지할 수 있는 이유가 뭐야?
공기가 안에 있어서.
안에 공기가 있잖아. 그럼 밖에도 공기가 있잖아.
네.
그럼 공기들이 이동하면서 때리는 힘을 우리는 기체의 압력, 기압이라고 해. 기압이 뭐예요? 기체의 압력이야. 단위 면적을 누르는 압력. 기체는 모든 방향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한 물체에 작용하는 기체는요, 모든 방향으로 힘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체가 밖에만 있는 게 아니고 안에도 존재해요. 내가 풍선을 불었잖아. 불었는데 기체들이 안에서도 이렇게 움직이면서 충돌할 거 아니야. 맞지? 이때 벽면을 때리는 힘을 이것도 압력이라고 하죠. 기압. 그러면 안에서 때리는 내부 압력과 그리고 밖에 있는 기체가 때리는 기체의 압력이 같으니까 이 모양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있는 거겠지. 안에서 때리는 압력과 밖에서 때리는 압력이 똑같으니까 이 모양을 유지하는 거겠지. 됐습니까? 그런데 이 풍선을 이렇게 불어가지고 어떻게 한다? 하늘로 살짝 날려준다. 하늘로 살짝 날려주면요. 잠시만요. 오빠가 나를 찾고 있어서.
오빠?
진짜 미안. 한 2분만 잠시만요.
오빠?
어. Come back. 뭐 재밌는 거 있어요?
네.
거짓말이야.
풍선이 없죠.
자, 그러면 풍선을 불었어. 그럼 풍선을 하늘로 날려보내. 날려보내면 이게 좀 신기하다. 어느 정도 올라가고 나면 안 내려오고 계속 올라가는 게 보여.
우와.
본 적 없어?
네. 그리고 헬륨가스 넣은 풍선 어디 가서 터져요?
봤어? 헬륨가스 넣은 거는 헬륨 기체가 대기 중에 있는 공기보다 가벼우니까 위로 뜨는 거고. 응.
그거 뭐지? 놓치면은 계속 올라가잖아요.
응.
어디 가서 터져요? 우주까지.
뭐 적당한 압력 위치에서 터지겠지. 그 설명해 줄게 지금. 잘 봐.
아무튼.
이거 올라가잖아? 올라가잖아. 올라가면 주변에 있던 공기들이 되게 많았거든, 밑에서는. 위로 올라가면 기체가 적지. 그럼 기체가 적으니까 밖에서 안으로 때리는 힘이 약해지는 거 아니야?
예.
분명히 기체가 5개 있었는데 3개밖에 안 되네? 맞지? <coughs> 안에서 때리는 힘이랑 밖에서 때리는 힘이랑 똑같아가지고 지금 이 모양 유지하고 있었잖아.
응.
근데 안에서 때리는 힘은 그대로 일정한데 유지되고 있는데 밖에서 때리는 힘이 작아지는 거 아니야? 밖에 기체가 줄어드니까?
응.
그럼 위로 올라갈수록 어떻게 돼요? 안에 있는 힘이 더 세니까요.
터져요.
안에 있는 힘이 더 세니까 부피가 커지지. 풍선이 더 커지지. 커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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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빵 터지겠지.
근데 작아서 양말 찌끄레기들은 다 바닥에 떨어져요.
응. 뭐라고요?
양말 찌끄레기들.
나도 그거 많이 고민을 했어요.
사람 머리에 팍 떨어지면 어떡해요?
떨어지든지 뭐. 아, 그 종이 쪼가리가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니 이렇게 가다가 사람 얼굴에 팍 날라오면 어떡해요?
아, 진짜. 내가 궁금한 거 그대로 궁금해하네. 근데 답 좀 나도 알고 싶다. 좀 알아와봐라.
저는 어렸을 때 풍선
그거 꼭 해보는 사람 있을걸? 어? 그 유튜브 가면 해본 사람 있지 않을까? 맞지?
근데 몰라?
생각하는 게 다 똑같잖아. 근데 그거를 그런 행사 같은 거를 풍선 같은 거 이런 거 해가지고 헬륨 풍선이든 무슨 풍선이든지 해가지고 행사해가지고 좀 해줘 줘라.
원래 무서워요.
무섭다. 야, 주아 웃는 거.
무서워요. 근데 주아 원래 막 혼자 웃어요.
야, 무섭다. 막 힘든다. 자, 그래서 근데 또 저 풍선을 대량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행사했을 때 막 날려보내는 게 있거든? 환경오염의 진짜 주 원인이라고도 하대. 아무튼 자, 보겠습니다. 좀 위로 올라갈수록 가벼워지면서 이제 부피가 커진다. 이거는 그냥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냥 했던 거고요. 이제 요거랑 별개입니다. 자, 공기가 위로 올라갑니다. 올라가면서 부피가 점점 팽창할 수 있겠죠. 주변에서 때리는 힘보다 안에서 미는 힘이 더 세다. 근데 그걸 떠나서 자, 위로 올라갈수록 부피가 커집니다. 위로 올라갈수록 부피가 커집니다. 근데 외부랑 내부에 열이 이동하지 않아. 단열이라는 가정하에서 할게요. 이 공기 덩어리가 그대로 위로 올라가는데 외부와 열을 차단한 상태예요. 단열. 그 상태로 부피가 커지는 거야. 뭐다? 단열 팽창이지.
Yes.
단열 팽창인데 여기서 무슨 일이 생기냐면 점점 위로 올라가면 부피 커지면서 단열 점점 팽창하잖아, 부피가. 그 상태에서 안에 있는 에너지, 열 에너지가 100이라고 해볼까? 부피는 점점 커지는데 전체적인 양 에너지는 그대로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열이라는 게 100이 있었는데 부피만 커진다고요. 안쪽과 바깥쪽에 열 차단이라고요. 열을 받거나 내보낼 수가 없다고요. 이 상태에서 부피만 커진다고요. 부피만 커지면 여기에 있는 열들이 전체적으로 분산되겠지. 분산되잖아. 더 이렇게 퍼지잖아. 나눠줘야 될 거 아니야. 공간으로. 열이. 부피가 커지니까 똑같은 면적을 비교했을 때 이 면적의 온도는 점점 낮아져요.
전체적인 열은 똑같은데 부피가 커지니까 이 열을 전체적으로 골고루 나눠줄 거 아닙니까? 퍼질 거 아닙니까? 분배할 거 아닙니까? 그 단위 면적, 똑같은 면적을 떼서 온도를 비교하면요. 온도가 어떻게 된다? 낮아지지. 이게 이해돼요?
네.
좋았어요. 결과 너무 좋아요. 내가 설명 못 시킨 건 너밖에 없어. 장난이고요. 자, <laughs> 장난이었어요. 니 좀 많이 피곤해 보이거든? 자, 위로 올릴게요. 공기가 팽창해. 안쪽과 바깥쪽에 열 같은 게 전달이 안 돼.
공기가 왜 팽창해?
야, 이 새끼야. 자. <laughs> 야, 이 친구 되게 좋아하는데?
저 풍선이네, 동그라미가?
아니, 그래서 내가 풍선 얘기했잖아. 이해시키기 위해서.
팽창?
안에 있는 거랑 밖에 있는 거랑.
엄마, 똑바로 안 됐나?
공기가 위로 올라가다 보면 이 팽창 계속 하다 보면 팽창한다고요.
맞아요.
주변에 있는 기체보다 안에 있는 기체가 더 많아요.
네.
단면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압력이 더 세다고요. 근데 다 갖다 버리고요. 그냥 공기가 위로 올라가면서 팽창을 한다 쳐. 팽창을 하면요. 팽창했을 때 어떻게 된다? 열을 차단한 상태에서 팽창하니까 단열 팽창이야. 안쪽 바깥쪽에 열 주고 받는 거 없어. 여기 있는 열은 바깥쪽으로 내보낼게요. 이딴 거 없다고요. 집에 있는 온도를 따뜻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창문 사이에 뽁뽁이 붙여요. 그딴 거. 단열재로 쓴다고요. 여기 있는 따뜻한 열이 바깥으로 날아가지 않도록요. 창문 열어두면 어떻게 돼? 다 날아가니까 오 춥잖아요. 그딴 거 없다고요. 다 막아뒀어요. 단열이라고 단열.
네.
오케이? 단열 팽창입니다. 그러니까 열은 출입하는 거 없이 그냥 팽창만 한다고 생각해봐. 처음에 가지고 있던 열이 100이었는데 에너지가 100이었는데 <coughs> 부피가 팽창하니까 이 에너지를 어떻게 전체적으로 나눠주잖아. <laughs> 이 새끼야. 야, 수업 들으라고. 집중 좀 하라고. 왜 딴 생각해.
65.
자, 올라가니까요. 어떻게 돼요? 아, 지금 목소리 짝짝 갈라지는 거 봐. 괜찮아요. 들으세요.
네.
선생님 성격 정말 너무너무 좋아요. 영상 오늘 끌 수 있어요. <laughs> 자, 볼게요. 위로 올라가면 팽창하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얘 열을 어떻게 전체적으로 골고루 나눠줘야지. 이 새끼는 하나밖에 없는데 얘가 100을 다 가지고 있어. 근데 부피가 커지니까 어떻게 돼?
네.
아니, 지금 4배가 됐어, 부피가.
네.
들어. 4배가 됐어, 부피가. 부피가 4배가 됐어. 100을 4명이서 나눠 먹었어. 야, 이 새끼야. 앞에 보라고. 야, 미나. 너 말이야. 미나 보라고. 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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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좀 해줘요. 태희는 조금 안 봐도 돼. 태희는 올라와서 빨리 보면 되고. 미나 빨리 봐.
네.
자, 봐. 100이 지 혼자 독식했는데 부피가 4배로 커지니까 한 덩어리당 이거 100을 4로 나눠봐봐. 25, 25, 25, 25 나눠서 가지겠지.
네.
맞지? 열을 나눠서 가지겠지.
네.
얘 봐봐. 더 부피 더 커졌어. 그럼 더 많은 친구들이 이 열을 나눠서 가질 거 아니야?
네.
와이씨, 얘 100이었는데 온도가 100도라고요? 이거 말도 안 됩니다.
100이었는데 얘 어떻게 됐어? 25가 됐다고. 온도가 어떻게 됐다? 낮아진다고요. 부피가 커지면, 팽창하면요, 어떻게 된다? 똑같은 부피를 온도를 비교를 해봤어요. 온도가 낮아진다고요. 아, 됐다. 다 치워. 자, 단순하게 부피가 커지면서 어떻게 된다?
운동은
온도가 낮아집니다. 집중이 안 돼서 그런 거야, 우리 공주. 오케이? 자, 온도가 낮아졌지?
이해됐어요.
이해됐을 거야. 온도가 낮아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얘기? 온도가 낮아지는 거지.
네.
온도 낮아지고 20, 18, 17, 16, 15 낮아지다가 어떻게?
추워요.
언제부턴가 뭐가 만들어지기 시작한다? 온도가 낮아지면 뭐가 일어나요?
추워요.
물방울이 만들어. 추워. 그렇지. 물방울이 만들어 시작하지. 응결이 시작하는 거야. 온도가 점점 낮아지니까.
와.
<clears throat> 오케이?
네.
그렇지. 꺼도 돼. 온도가 낮아지면 어떻게?
추워요.
춥지? 응결 시작하지? 그때는 무슨 점이야?
이슬이.
그렇지. 이슬이 맺히기 시작하지. 이슬점.
잘 근데 춥다는 거 어디?
됐습니까? 오케이? 꺼도 돼, 꺼도 돼. 자, 됐습니다. 온도 낮아지면 낮아지니까 물방울이 만들기 시작하죠.
네.
이슬점에 도달하고 물방울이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물방울이 막 만들어집니다. 이게 뭐다? 구름이에요. 물이 맺혀있죠? 자, 이 상태에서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아니, 다른 지역보다 추운 지역이면 얼음 덩어리 빙정이 만들어지고요. 따뜻한 지역이면 물방울이 있겠지. 아니, 0도보다 높은 온도면 빙정 얼음이 못 만들어지니까 물방울로 존재하는 거고, 겁나 추운 지역에서는 구름이 어떻게 돼? 빙정이 만들어지는 거야, 얼음이. 추운 지역에서 얼음이 떨어지면 그게 뭐야? 눈이지. 근데 떨어지다가 녹으면 비로 내리겠지. 근데 따뜻한 지역에서는 어떻게 돼? 물방울밖에 없잖아. 그럼 물방울끼리 서로 충돌하다 보면 더 큰 물방울이 만들어지겠지. 그럼 얘가 중력에 의해서 밑으로 떨어져야지. 무거우니까 떨어지는 거지. 이게 비죠.
싫어요.
그래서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싫어요? 보겠어요. 병합설. 두 번째 빙정설. <clears throat> 추운 지역에서 내리는 거, 따뜻한 지역에서 내리는 거.
동생.
한번 보겠습니다. 자, 4페이지 첫 번째 장 뒷면 보시면, 프린트물 보시면 구름 만들어진 거 나옵니다. <clears throat> 공기 덩어리가 상승하면서 어떻게 된다? 단열 팽창하면서 기온이 떨어지고 이슬점이 도달하면서 응결됩니다.
팽창. 기온 하강.
물방울 만들어진다. 즉 구름이 생성됐다는 거죠.
생성.
넘길게요. 그 뒷면 프린트물. 자, 구름 강수 볼게요. 오른쪽에 강수 보시면요, 병합설과 빙정설 그림이 있습니다. 보입니까?
네.
0도보다 높은 온도기 때문에 얘는 물방울이에요. 물방울들끼리 부딪히니까 그 큰 물방울이 되고 무거우니까 떨어지겠죠? 자, 빙정설 볼게요. 추운 지역이니까 뭐가 생긴다?
눈,
빙정이 함께 존재하고요. 그 수증기가 달라붙으면서 빙정이 점점 점점 커지는 거야.
눈,
주변의 수증기가. 그렇죠. 눈 떨어지면 눈이죠. 녹으면 비로 떨어지겠죠? 그럼 얘 우리가 살고 있는 곳은 어딜까요? 병합설일까요? 빙정설일까요?
병합술.
병합설이 아니고 빙정설이죠?
아하.
지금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면 병합설로 갈 수도 있으려나?
싫어.
병합설은 어디 있을까요? 적도, 따뜻한 지역이지. 열대우림. 이거죠.
필리핀.
겁나 겁나 덥고요. 뭐. 야, 이렇게 보니까 야, 세대 차이 없네. 다 아네. 맞지? 야, 세대 차이 있는 줄 다 알구나.
왜?
설명 필요가 없네.
뭐라고 했는데?
아, 빨리 집중해요. 빨리 보세요. 안 돼, 안 돼! 집중하라고. 야, 선생님 빨리 데려가세요. 미나. 빨리. 니 데리러 왔다. 아, 진짜.
아니, 아니, 쌤이 날씨가 따뜻해지면 병합설이 시작된대.
빨리 빨리 봐라.
선생님 막, 아!
뭔지 알죠? 아, 그냥 웃은 거야? 아니, 열대우림 알잖아. 뭐야. 아, 차단해. 열대우림. 열대우림 알잖아. 야, 야, 저기요.
네.
여보세요. 무슨 말인지 알죠? 그냥 웃기만 하는 게 아니고 이해했어요. 네, 됐습니까? 따뜻한 지역 밑에 비 겁나 많이 내리잖아요. 그 숲속, 그 원시인들. 맞죠? 됐습니까? 병합설이고요. 빙정설입니다. 추운 지역이에요. 아, 진짜 노가리 하나 드리면 되겠네요. 이거 웃고 떠들고 놀기 딱 좋네요. 자, 그래서 왼쪽 구름이 생성되는 경우 네 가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공기가 위로 상승해야지 결국 구름이 만들어집니다. 공기가 상승하고 팽창되죠? 단열 팽창되니까 온도가 낮아지면서 어떻게 된다? 이세점에 도달하니까 응결이 시작하죠. 물방울 만들어지니까 구름 만들어졌어. 그러면 공기가 상승해야 되는데 상승하는 경우 네 가지를 지금 알려줄 거야. 그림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지표면이 강하게 가열됐대. 주변보다 더 가열됐을 때 일부가 뜨거우니까 공기가 가벼우면서 위로 뜬다고 했어요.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산을 만났을 때 공기 덩어리가 어떻게 산을 올라타고 있어요. 자연스럽게 공기 덩어리가 산을 만났는데 어머 돌아가야지 이지랄 하는 게 아니라고요. 그대로 자연스럽게 약간 위를 올라가게 됩니다. 산을 타고 올라가게 됩니다. 자, 그다음 세 번째 볼게요. 공기가 한 가운데로 모여들 때 옆에 있는 공기들이 이렇게 모여드는 지점이 발생하면요. 주변보다 기체가 많이 있죠. 이걸 고기압이라고 합니다.
기체가 많으면 많은 곳에서 적은 곳으로 어떻게 공기가 상승하겠죠. 상승 기류가 발달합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보겠습니다. 따뜻한 공기랑 찬 공기가 만날 때 생길 수 있는데요. 따뜻한 공기가 가벼워요. 찬 공기가 가벼워요. 항상 얘기하는 건데 따뜻한 게 가볍죠? 찬 것보다 밀도가 작아요. 가벼워요. 뜨거운 물이랑 찬물 섞어서 미지근한 물 좀 만들어 놓나 하면 무슨 물 부을 거예요?
먼저 분냐고요?
네.
차가운 물이요.
아, 찬물 붓고 뜨거운 물 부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차가워져요.
마시잖아? 아, 뜨거, 뜨거. 아, 미지근하네. 아, 차가, 차가. 층이 완전 나눠져서 느껴져.
아, 진짜요?
모든 온도요.
마셔보고 싶다. 지금 해보여요. 한번 해보면 돼요? 싫어? 싫어요.
야, 누가 물 마실래?
저요.
절대 흔들지 말고 먹어야 돼. 그럼 잠시 뒤에 내가 그걸 느끼게 해줄게요.
네.
이게 잘 안 섞인다고. 차가운 물 밑에 있고 따뜻한 물 위에 있잖아?
네.
뭐 어떻게 돼? 이게 무겁고 이게 가볍다고 했잖아, 상대적으로.
네.
그럼 무거운 게 당연히 밑에 있고 가벼운 게 위에 있으니까 되게 안정하잖아? 굳이 따뜻한 물이 내려오려고 할 필요도 없고요. 찬물이 위로 올라갈 필요도 없어. 이미 안정하잖아. 무거운 새끼가 밑에 있고 가벼운 놈이 위에 있는데요. 얘가 왜 어떻게 밑으로 내려와? 가벼운데 위에 있으려고 하지. 안 섞인다고요.
아.
그러니까 미지근한 물 제대로 안 만들어져요.
아.
자, 이거 볼게요. 따뜻한 물, 찬물 만난 것처럼 따뜻한 공기, 차가운 공기가 있어요. 둘이 만났어. 그럼 누가 가벼워요?
따뜻한
그럼 따뜻한 게 어떻게 될까? 위로 올라가겠지.
아래로
따뜻한 게 아무튼 위로 올라가고요. 차가운 건 아래로 파고들겠지.
아래 내려와요. 아래로 내려와요.
맞지?
네.
그럼 자연스럽게 공기 덩어리가 위로 올라가는 거라고요. 그래서 구름이 만들어진다는 거지. 두 공기가 만났을 때.
아.
공기가 상승하면 구름 만들어진다. 근데 언제 상승한다? 주변보다 지표가 가열됐을 때, 산을 만나서 올라갔을 때, 공기가 모여서 올라갈 때.
그러면요, 구름은 따뜻해요?
아니, 구름이 따뜻한 건 아니고 어차피 올라가면 온도 떨어지는 거니까.
먹을 수 있어요. 아.
큰 의미가 없지, 온도는. 맞지? 미나 이해하고 있어요?
네.
우리 대화 듣고 있죠? 듣고 있죠? 미나 지금 몇 개야?
하나.
아니야. 보통 이렇게 많이 했거든. 애들이 이제 두 개, 두 개 다 외우고 있더라고. 좋습니다. 구름의 모양 보면요. 적운형 구름이랑 층운형 구름인데 적운형 밑에다가 적란운 적으세요.
정란눈이요?
적란운.
정란눈?
네.
어떤가요?
적운형 구름 밑에 적란운. 둘 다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소나기형 구름이라고 해서 따뜻한 공기랑 찬 공기가 만나는데 천천히 만나면 천천히 타고 올라가니까 얇은 이슬비를 내리는 구름을 만들 거예요. 층운형. 근데 속도가 빠르면 어떻게 된다? 급격하게 만나면 갑자기 구름이 만들어지면서 수직으로 높은 구름이 만들어지고 소나기가 내릴 겁니다. 두 가지가 있습니다. 대략적인 그림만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요.
좋아요.
강수는 크게 두 가지가 있다라고 했어요.
네.
자, 그 상태에서 책을 잠시 볼게요. 우리 민화책. 민화책 태일이 같이 보고요. 주아랑 같이 보고요.
니나.
예, 보시면 됩니다.
니나.
자, 구름 모양 책에 있는 거 체크 좀 하고 넘어갈게요. 자, 적운형 구름은요, 위로 솟은 모양입니다. 층운형은 옆으로 있습니다. 강할 때 생성되고요. 공기의 상승이 약하면 층운형이죠. 두 공기가 급격하게 팍 만났을 때 상승하는 두꺼운 구름을 만듭니다. 소나기. 지속적이지가 않아요. 소나기는요. 오케이?
난,
잠시 내리는 거죠. 상대적으로. 이슬비는 지속적으로 내립니다. 요거 두 구름 꼭 비교해서 알아주셔야 돼요. 요 정도는. 다음 시간에는 요거랑 관련돼서 뒤에 날씨까지 할 거예요. 손 더러워. 오케이? 이렇게 할 겁니다. 자, 공기가 위로 올라갈 때 단열 팽창하면서 온도가 낮아지고 이슬점이 도달하면 응결된다.
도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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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당.
구름 만들어졌다. 요거 봤습니다. 아직 수업 안 마쳤어요.
맞지.